10분서당 교육 채널은 한자 교육급수 8급부터 국가공인자격 2급까지 2000여 자의 한자를 뜻과 구조를 익힐 수 있는 학습 채널입니다. 이 영상을 만들게 된 이유는 용어의 개념을 모르고 학습하는 학생들이 너무 많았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과학을 공부할 때 동물을 분류하는데 환형동물, 편형동물, 절지동물, 강장동물 전부 한자어입니다. 한자를 알면 이 용어의 개념을 정확하게 깨우칠 수 있습니다. 세계지리도 마찬가지예요. 위도, 적도, 북회귀선, 남회귀선, 구릉, 침강, 융기, 침식, 만, 반도, 역사도 마찬가지죠. 패총, 선사, 역사, 규장각, 균역법, 금난전권, 사사오입 등등 무수한 단어들이 한자어입니다. 학습과 전문 용어는 70% 이상이 한자어로 구성되어 있다고 봅니다. 한자를 알면 앞서 배웠던 용어의 뜻을 쉽게 알 수 있고 학습 내용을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는 거죠. 자, 이렇게 한자는 꼭 필요한데 복잡하고 머리 아프고 이해하기 어렵다고 대부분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10분 서당에서 한자를 쉽고 재밌게 가르치기 위해서 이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네, 10분 서당 한자 교육의 특징은 이야기를 들으면 한자의 뜻과 모양이 머릿속에 생생하게 이해가 되고 쓸 수도 있습니다. 냐입니다. 글자 구조부터 보겠습니다. 머리를 뜻하는 머리두가 있고 사람인이 있고 그리고 파란색 저녁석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비침 반대 파임을 이렇게 썼죠. 자, 밤야 글자 이야기 보겠습니다. 달빛이 사람의 머리 위에서 저녁 늦게까지 비치는 밤야. 달빛이 사람 머리 위에서 저녁 늦게까지 비치는 밤야. 학습 순서는 앞 강의 내용을 바탕으로 뒷 강의의 한자를 설명합니다. 중간에 들어오신 분들은 앞 강의부터 빠른 배속으로 보고 오시면 더욱 쉽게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자, 한자 학습의 효과는 언어의 이해력을 돕고 일상 어휘력을 늘릴 수 있고 학습 용어를 빨리 깨치고 간체자라든지 중국어를 빨리 익힐 수 있고 일본어를 쉽게 익힐 수 있는 바탕을 마련할 수 있습니다. 자, 학습의 단계는 2000여 자가 되는 한자를 대한검정회 기준으로 분류하였습니다. 그러나 한국어문회나 다른 기관과도 분류는 대동소이합니다. 급수로 한정된 양을 일정 기간 공부해서 급수 자격 검정을 통해서 성취감의 보상을 얻는 단계로 구성하였습니다. 하나의 단위 강의는 10여 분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10자에서 12자를 설명합니다.
교육 대상은 초등학생, 중학생, 고등학생, 대학생, 직장인, 그리고 학부모님, 한자를 모르고 생활하시는 모든 사람에게 이해될 수 있도록 설명합니다. 학습지는 네이버 카페 10분 서당을 검색하시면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구독도 무료고 학습지도 무료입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10분 서당에서 매일매일 10분 학습으로 놀라운 기적을 체험하시기 바랍니다.